오! 울랄라! 머리가 안 말라. 머리가 기니까 그 긴 생머리에 대한 로망 같은 게 조금씩 있는데, 와, 이거 그분들 머리 말리고 관리하려면은 얼마나 그 고생일지 짐작을 해봅니다. 이 조금 요 정도 긴 거 가지고 말이죠. 머리가 안 말라. 네, 머리가 너무 길어요. 이 머리를 제가 원래 빡빡이로 하고 살았는데 빡빡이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말리는 게 너무 귀찮아요. 영화 아저씨처럼 혼자 밀면은 머리카락 때문에 따가워서 죽습니다. 오마니의 손을 좀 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머리 그냥 밀래. 어차피 군대 가기 전에 밀 건데 미리 미는 거지. 언제 가겠지? <laughs> 자, 엄마가 깎아줄 예정이고요. 엄마!
왜?
오랜만에 출연 아니야?
그렇지. 어떻게 어디부터 깎아줄까?
오늘 진짜 많이 길었다.
그치?
오늘도 나는 미용실에 갔어. 말하지, 아줌마 여기 머리 좀 잘라주세요 라고.
아니 이렇게 짧은데 뭘 또 깎으래. 1cm도 안 되잖아.
하지만 아줌마, 남자의 머리는 3mm 밑이 아니다.
알아? 아이씨.
나는 우월한 빡빡이, 머리에선 광채가
반만.
티가 잘 안 나.
반만 한번 잘라놓고.
모두들 나를 부러워하지. 나는 우월한 빡빡이, 내 마음은 젖어도 머리는 젖지 않는다.
티 안 나?
오늘은 내가 친구들을 만나러 나왔지. 하지만 모두 선글라스를 끼고 나오네. 아니 이들은 왜 항상 날 만날 때만 선글라스 끼고 나와.
이게 뭐야? 뭘 예뻐?
내 놈의 머리는 태양보다 더 빛난다.
예쁘게 뭘 예뻐? 뭘 당이 달라?
나는 우월한 빡빡이, 머리에선 광채가 모두들 나를 부러워하지.
어? 나는야 빡빡이.
나는 우월한 빡빡이, 내 마음은 젖어도 머리는 젖지 않는다.
나는 우월한 빡빡이 머리에선 광채가 모두들 날 부러워하지. 난 우월한 빡빡이 내 마음은 젖어도 머리는 젖지 않는다. 나는 우월한 빡빡이 머리에선 광채가 모두들 나를 부러워하지. 난 우월한 빡빡이 내 마음은 젖어도 머리는 젖지 않는다.
빡빡이가 되었습니다. 아주 시원하네요.